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많은 관심을 모았던 부산에서의 한일 정상회담 소식 어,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한민국 대통령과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의 세 번째 만남이었죠. 네, 지난 팔월 이 대통령의 일본 방문에 대한 답방 형식으로 이뤄졌는데요. 이걸 두고 양국 간 정기적인 상호 방문 외교, 그러니까 셔틀 외교가 다시 본궤도에 올랐다, 뭐 이런 평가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제공해 주신 시사위크 기사를 중심으로요. 이번 회담의 표면적인 성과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의미, 또 앞으로의 과제까지 함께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음, 과연 이번 만남이 한일 관계의 새로운 장을 여는 실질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분석해 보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 회담은 뭐 단순히 양국 정상이 만났다, 이 사실 자체를 넘어서요. 어떤 의제를 어떻게 다루었는지, 그리고 어, 왜 장소가 부산이었는지 이런 걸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한 관계 개선의 상징성 이걸 넘어서 양국이 직면한 현실적인 문제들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협력 의지를 확인하고 그 첫발을 내디뎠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셔틀 외교 복원이라는 그 상징성 외에 음, 구체적인 내용들이 중요할 텐데요. 우선 이 셔틀 외교의 재개가 갖는 의미부터 좀 더 자세히 짚어주시죠. 지난 유월, 팔월에 이어서 벌써 세 번째 만남인데 어, 상당히 빠른 속도예요.
네, 맞습니다. 정상 간의 정기적인 만남, 그리고 상호 방문이 정착된다는 건요. 양국 관계의 예측 가능성하고 안정성을 높이는 데 아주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과거에 보면 정치적, 역사적 문제 때문에 셔틀 외교가 중단됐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생각하면 이렇게 단기간에 세 차례나 만남이 이어지고 정례화의 길로 들어섰다는 건 양국 최고 지도자 차원에서 관계 개선에 대한 어떤 분명한 의지가 있다. 이걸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라고 봐야죠.
아, 그렇군요.
네, 단순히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문제가 생겼을 때 언제든 직접 만나서 소통하고 조율할 수 있는 채널이 확보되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번 만남의 장소가 서울이 아니었어요. 부산이었다는 점, 이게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그 시사위크 기사를 보니까 일본 총리가 양자회담을 위해 한국을 방문하면서 서울 외 지역을 찾은 게 이천사 년 고이즈미 전 총리의 제주 방문 이후 이십일 년 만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단순히 장소를 바꾼 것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대통령실에서는 공식적으로 지방 활성화에 대한 양국의 협력 의지를 보여주기 위한 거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아, 지방 활성화.
네, 한국과 일본 모두 수도권 과밀화 그리고 그에 따른 지방 소멸 위기 이게 굉장히 심각한 공통 과제거든요.
그렇죠.
따라서 부산이라는 장소 선택은 이 문제 해결을 위한 공동 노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제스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그렇군요. 하지만 뭐랄까, 일각에서는 다른 해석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역사 문제 같은 민감한 이슈들이 주로 제기되는 곳이 서울이니까 거기를 피해서 좀 더 실무적이고 미래지향적인 협력 분위기를 만들려는 의도 뭐 이런 게 깔려 있다고 볼 수는 없을까요?
아, 네. 충분히 가능한 해석입니다. 외교에서는 뭐 장소 선택 하나에도 여러 정치적, 상징적 의미가 담기기 마련이죠. 부산은 지리적으로도 일본과 가깝고 또 교류 역사도 깊은 도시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수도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과거사 문제 같은 정치적 현안의 무게감이 좀 덜한 곳에서 회담을 함으로써 양국 관계의 어떤 실용적인 측면을 부각하고 협력 분위기를 고조시키려는 그런 전략적 고려가 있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게 뭐 핵심적인 갈등 요소를 회피하려는 움직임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점은 어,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겠죠.
음, 실용적 협력 분위기 조성이라는 긍정적 측면과 또 핵심 갈등 회피라는 비판적 시각이 공존할 수 있겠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회담에서 가장 구체적인 성과로 꼽히는 거예요. 한일 공동사회문제협의체 본격 가동 합의. 여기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이번 회담의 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지난 팔월 정상회담에서 구성하기로 원칙적으로 합의했던 걸 이번에 구체화하고 공식 출범시킨 셈입니다. 뭐랄까 말 그대로 약속을 행동으로 옮기는 단계로 나아간 거죠.
네.
이 협의체가 앞으로 어떻게 운영되고 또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이게 향후 양국 관계의 온도를 가늠하는 중요한 잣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들을 다루기로 한 건가요? 시사위크 기사에 언급된 내용을 보니까 상당히 현실적인 문제들이던데요.
네, 양국 정부가 우선적으로 다섯 가지 분야에서 당국 간 협의를 지속적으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그게 바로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국토 균형 성장, 농업, 방재, 마지막으로 자살 대책입니다.
아,
듣기만 해도 양국 모두에게 이게 얼마나 심각하고 시급한 문제인지 알 수 있는 분야들이죠.
정말 그러네요. 저출산, 고령화, 수도권 집중, 자연재해 대비 또 높은 자살률. 아, 어느 하나 가볍게 볼 수 없는 문제들입니다. 이 대통령도 회담에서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사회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경제, 안보 문제, 더 나아가 정서적 교감까지 이루는 가까운 한일 관계를 만들고 싶다. 뭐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이런 접근 방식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이게 바로 전형적인 실용주의 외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국 관계에는 분명히 뭐 역사 문제라던가 독도 영유권 문제처럼 매우 민감하고 당장 해결하기 어려운 난제들이 존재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 문제들에 발목 잡혀서 아무런 진전도 이루지 못하기보다는 양측이 공통의 문제로 인식하고 협력의 필요성을 쉽게 공감할 수 있는 분야, 여기서부터 구체적인 성과를 쌓아나가려는 그런 전략이죠.
소위 low hanging fruit라고 하죠. <laughs> 따기 쉬운 과일부터 먼저 해결하면서 신뢰를 쌓겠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네.
이런 실용적인 협력을 통해서 긍정적인 경험이 쌓이고 상호 신뢰가 높아지면 그게 동력이 돼서 더 어렵고 복잡한 문제들에 대해서도 좀 솔직하게 대화하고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가 깔려 있습니다. 성공한다면 양국 관계 전반에 긍정적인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또 이런 접근에 대한 우려의 시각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쉬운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과거사 문제나 영토 문제 같은 본질적인 갈등 해결을 뒤로 미루게 만들거나 심지어는 좀 회피하는 수단으로 이용될 수 있다. 이런 비판도 제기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물론 그런 비판 가능하고요. 실제로 경계해야 할 부분이기도 합니다. 실용적 협력이 그 자체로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이러한 협력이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어떤 과정이나 발판이 아니라 그 문제들을 그냥 덮어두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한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양국 관계의 건전한 발전을 저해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협의체를 통해 쌓인 신뢰와 협력의 모멘텀을 어떻게 더 큰 틀의 관계 개선으로 연결시킬 것인가 하는 양국 정부의 의지와 노력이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 협의체가 실제로 어떻게 운영될 예정인지도 중요하겠네요. 단순히 뭐 만들었다 선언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결과물을 내려면 구체적인 운영 계획이 뒷받침되어야 할 텐데요. 공동 발표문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나요?
네, 공동 발표문을 보면 몇 가지 구체적인 운영 방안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우선 양 정상이 각자의 정책 경험과 성공 사례, 심지어는 실패 사례까지도 적극적으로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아, 실패 사례까지요.
네, 예를 들어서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 각국이 시행했던 다양한 정책들의 효과와 한계점, 이런 것들을 좀 투명하게 공유하면서 서로에게 교훈을 얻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단순히 성공 사례만 공유하는 게 아니라 실패 경험까지 나눈다는 건 상당히 의미 있어 보이네요. 어, 정책 추진 과정에서의 어려움이라던가 예상치 못했던 부작용 같은 정보가 오히려 더 현실적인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또한 양국 외교당국 간의 정기적인 양자협의 채널 있잖아요. 이걸 활용해서 이 협의체 전반의 진행 상황을 총괄하고 조율하기로 했습니다.
아, 외교 라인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각 분야별 실무 담당자들의 협의와는 별개로 외교 라인에서 큰 그림을 관리하고 방향을 잡아나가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협의체가 각 부처별로 그냥 흩어져서 표류하지 않고 일관된 방향성을 가지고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 분야별 실무 협의와 외교당국 차원의 총괄 조율, 이렇게 투트랙으로 운영된다는 거군요. 뭐 다층적인 연계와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이게 얼마나 효과적으로 작동할지는 좀 지켜봐야겠네요.
혹시 뭐 정책 경험 공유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 같은 건 없을까요? 예를 들면 양국의 사회 시스템이나 문화적 차이 때문에 일본의 성공 사례가 한국에 그대로 적용되기 어렵다거나 하는 문제요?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정책이라는 게 각 나라의 고유한 사회 경제적 맥락 속에서 작동하는 거라서요. 한 나라에서 성공했다고 해서 다른 나라에서도 반드시 성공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문화적 차이, 법률 시스템의 차이, 국민 정서의 차이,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양국 정부 부처 간의 협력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관료주의적인 장벽이나 소통의 어려움, 이것도 무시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따라서 단순히 정보를 교환하는 수준을 넘어서 각국의 상황에 맞는 정책적 함의를 도출하고 실질적인 협력 사업으로까지 발전시키기 위한 어, 좀 깊이 있는 고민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협의체 운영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한 과제들이 만만치 않겠네요. 자, 그럼 사회 문제 협력 외에 다른 논의들도 있었는지 좀 살펴보죠. 요즘처럼 국제 정세가 급변하는 시기에는 지정학적 문제나 경제안보 관련 논의도 중요했을 것 같은데요.
네, 물론입니다. 대통령실 발표에 따르면요. 급변하는 지정학적 환경과 글로벌 공급망 재편 같은 새로운 무역 질서 속에서 한국과 일본이 유사한 입장을 공유하는 이웃 국가이자 핵심 파트너로서 국제사회의 다양한 과제에 공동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 여기에 공감대를 형성했다고 합니다.
음,
이건 양국이 단순히 양자 관계뿐만 아니라 뭐 인도태평양 지역 및 글로벌 차원에서의 안정과 번영을 위해서도 협력해야 한다는 인식을 공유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서의 협력을 염두에 둔 걸까요?
발표 내용만으로는 구체적인 협력 분야까지 명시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아무래도 경제 안보, 첨단 기술 협력, 기후변화 대응 이런 것들이 주요 협력 분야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좀 흥미로운 점은 북극 항로 협력과 같은 새로운 의제에 대해서도 논의의 지평을 넓혔다는 부분입니다.
북극 항로요? 아, 기후변화 때문에 새롭게 주목받는 항로이긴 한데 한일 양국이 이 분야에서 협력할 부분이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북극 항로는 기존 항로에 비해서 운송거리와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어서 물류 혁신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북극 지역의 자원 개발이나 과학 연구 등과 관련해서도 양국의 협력 잠재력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물론 아직은 뭐 초기 단계의 논의이겠지만 이는 양국의 협력 범위가 전통적인 안보나 경제 이슈로 넘어서 좀 더 미래지향적인 새로운 영역으로까지 확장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어, 흥미로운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국이 미래의 기회를 함께 모색하려는 시도 자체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죠.
협력의 지평을 넓히려는 시도, 인상적이네요.
자, 그리고 한일 관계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북한 문제. 이 논의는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네, 이 문제 역시 당연히 논의되었습니다. 공동 발표문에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대통령실 브리핑에 따르면 양 정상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인 평화 구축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 대통령은 특히 북핵 문제의 평화적 해결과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한 우리 정부의 노력과 구상을 설명하고 일본 측의 지지와 협력을 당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과 핵 위협 속에서 한일 양국의 공조는 뭐 필수적일 텐데요. 이번 회담을 통해 양국 간의 대북 정책 공조가 더 강화될 것으로 기대해도 될까요?
글쎄요, 기본적인 공조 의지를 재확인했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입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은 한국과 일본 모두에게 직접적인 안보 위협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양국의 긴밀한 소통과 협력은 필수적이죠. 다만 양국이 처한 안보 환경이나 대북 정책의 우선순위에 좀 미묘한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정책 조율 과정에서는 이견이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서 이견을 좁혀나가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양국 관계 개선을 위한 상징적인 노력들도 언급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시사위크 기사에 나온 내용을 보면 조선통신사나 고 이수연 씨 이야기가 나왔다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회담 중에 양국 간의 긍정적인 교류 역사를 상징하는 조선통신사나 이천일 년 도쿄 신오쿠보역에서 선로에 떨어진 일본인을 구하려다 희생된 고 이수연 씨의 사례, 이런 것들을 언급하면서 가까운 이웃으로서 우호관계를 다지자는 의지를 표명했다고 합니다.
아, 조선통신사는 평화와 문화교류의 상징이고 이수연 씨의 의로운 행동은 정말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주었죠. 이런 이야기들을 다시 꺼내는 것은 어떤 효과를 기대하는 걸까요?
이건 뭐랄까 딱딱하고 형식적인 외교적 수사를 넘어서요. 양국 국민들 사이에 존재하는 긍정적인 역사적 기억과 감성적인 유대감을 환기시키려는 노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수연 씨 이야기는 양국 관계가 어려울 때마다 소환되어서 정치적 갈등 속에서도 양국 시민 사회 간의 어떤 선의와 연대가 존재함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해왔거든요. 이런 상징적인 제스처들이 당장의 현안 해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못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양국 국민들의 상호 인식 개선과 우호적인 분위기 조성에는 기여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희는 최근 부산에서 열린 한일 정상회담에 대해 시사위크 기사를 바탕으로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셔틀 외교 복원을 통한 소통 채널 강화, 저출산 고령화 같은 공통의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실질적인 협의체 가동 합의, 그리고 한반도 비핵화 공조 재확인과 미래지향적 협력 모색, 이런 것들이 주요 내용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이번 회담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실용주의적 접근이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과거사 문제와 같은 어렵고 민감한 현안에 정면으로 부딪히기보다는 양국 모두에게 시급하고 공감대 형성이 용이한 사회 경제적 문제들에 대한 협력을 우선 추진하면서 신뢰를 쌓아가겠다는 전략입니다. 이 협력의 모멘텀을 어떻게 유지하고 또 이것을 더 큰 틀의 관계 개선으로 연결시킬 수 있을지 이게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 분석이 여러분께서 한일 관계의 현주소와 앞으로의 방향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이번 회담에서 보여준 실용적 협력, 우선 전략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출산, 지방소멸 같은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협력이 쌓이다 보면 언젠가는 양국 사이에 깊게 패인 역사 문제나 정치적 갈등의 골을 메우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실용적 협력은 그저 봉합책일 뿐 근본적인 문제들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평행선을 달리게 될까요? 이 실용주의 노선의 가능성과 명확한 한계는 무엇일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